처음에 원장님이랑 상담을 할 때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먼저 고치고 싶어 할 것 같은 부분을 먼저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믿음이 그걸로 갔고, 이왕 재수술을 할 거면은 서로 마음이 맞는 원장님을 만났을 때 수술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머스트에서 수술을 하기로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눈, 코 수술하러 온 홍다연이라고 합니다.
지금도 충분히 코가 높으신 것 같은데 어떤 부분 때문에 재수술을 원하셨나요?
물론 전에 해주셨던 병원에서도 되게 예쁘게 잘 해주셨는데 제가 원하던 코 모양이 아니었어서 다시 재수술하기로 결정했습니다.
그러면 원하는 코 모양이 있다면 어떤 코 모양을 원하세요?
어, 제가 중안부가 조금 긴 편인데 지금 코가 너무 직선 코여서 약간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코끝이 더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 오늘 수술 방법은 어떻게 진행하기로 했나요?
일단은 코 실리콘이랑 코끝은 이제 늑연, 기증늑 사용하고 코끝은 귀연골로 사용한다고 전 알고 있어요.
그러면 머스트 성형외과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?
처음에 원장님이랑 상담을 할 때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먼저 고치고 싶어 할 것 같은 부분을 먼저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믿음이 그걸로 갔고, 이왕 재수술을 할 거면은 서로 마음이 맞는 원장님을 만났을 때 수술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머스트에서 수술을 하기로 했습니다. 제가 코 수술을 했는데도 사진을 찍을 때 코에 뽀샵을 조금 많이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수술을 다시 하면 뽀샵 없이 사진을 찍고 싶습니다.
마지막으로 원장님께 한마디.
어, 알아서 예쁘게 잘 해주실 거라고 믿지만 <laughs> 어, 더 열심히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보시면 약간 복코 느낌도 살짝 조금 있어요. 그래서 저기도 조금 더 얄쌍하게 깎아낼 거고, 보시면 오른쪽 코가 조금 더 높아요. 왼쪽은 조금 높, 네, 낮고, 밑에서 보면은 확실히 오른쪽이 조금은 더 높아요.
음,
왼쪽이 조금 더 낮고, 너비 차이는 오른쪽이 좀 더 넓고 왼쪽은 조금 더 좁고, 이런 미세한 비대칭은 백 퍼센트 개선은 못해요.
네.
음, 최대한 맞춰서 수술은 할 건데 본인이 갖고 있는 이런 미세한 비대칭 조금은 남을 수도 있어요.
네.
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이마는 뭐 했었다고 했었나요?
지방이식.
지방이식. 콧대 높이는 비슷하게 갈 거고요.
네.
다만 코가 좀 길어 보이고 직선 느낌이 좀 심해서 그걸 조금 더 짧게 바꿔줄 건데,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갈게요.
맞아요.
이렇게. 이 정도.
튀어나올까요?
여기서 여기까지만 짧아져도 훨씬 티나요.
아,
네.
붓기가 다 빠졌을 때 저런 모양인 거죠?
그죠? 네. 처음에는 이거보다 조금은 달라요. 콧대는 그대로 가되 코끝에 높, 코끝을 조금 더 높이고, 그 다음에 코의 그 코끝을 여기서 이 정도로 바꿔주고,
약간 콧대 곡선이 이렇게 생겼으면 좋겠어요. 살짝.
여기 살짝
네.
너무 직선에 지금 너무 <laughs> 질려버려가지고.
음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코끝도 뾰족하게.
네.
저 보시고요. 디자인 바로 들어갈게요. 이따가 뵐게요.
네. 수술 후 저의 모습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살짝 왼쪽 볼까요? 유분기가 많으신가 보네. 세안하신 거죠?
음, 아니, 아직 안 했어요.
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.